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군중이 점점 더 모여들자 예수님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지만 요나 예언자의 표징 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니네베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이 세대 사람들에게 그러할 것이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 사람들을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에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요나 예언자와 니네베 사람들을 떠올리게 하십니다. 오늘 독서에서 언급되는 바와 같이 요나 예언자의 외침에 니네베 사람들은 가장 높은 사람부터 가장 낮은 사람까지 모두가 단식하는 가운데 악한 길에서 돌아서며 회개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요나 예언자의 표징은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와 보속의 사순 시기를 보내면서 회개에 대해 다시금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회개란 먼저 하느님께로 되돌아서는 행위입니다. 다시 말해 하루하루 세상살이에 묻혀 정신없이 살아온 삶을 성찰하고 자신도 모르게 하느님에게서 멀어진 지난 삶을 뉘우치며 하느님께로 되돌아서 그분을 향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단순히 죄에 대한 슬픔이나 죄책감이 아니라 마음의 변화입니다. 더 나아가 삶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고 전적인 변화가 뒤따라 적극적으로 하느님의 뜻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잠시 침묵 가운데 묵상하겠습니다. 너는 인내심이 있어서 내 이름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지치는 일이 없었다. 그러나 너에게 나무랄 것이 있다. 너는 처음에 지녔던 사랑을 저버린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어디에서 추락했는지 생각해내어 회개하고 처음에 하던 일들을 다시 하여라. 네가 그렇게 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가서 너의 등잔대를 그 자리에서 치워버리겠다.